민수기 삼 장 사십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아, 처음 태어난 장자, 맏아들은 다 하나님 거라고, 가축 중에서 처음 태어난 수컷은 다 하나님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구약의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첫 것은 하나님 거예요. 맏아들은 하나님 거예요. 장자는 하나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를 가정마다 다 하나님이 아, 다 하나님께서 가지시는 것이 아니라 대신해서 레위인들을, 레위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것으로 삼으셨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장자들과 이 세상의 모든 맏아들 대신에 하나님은 레위인들을 하나님이 대신해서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의 가정들마다 있는 모든 가축에 처음 태어난 그 가축 대신에 레위인 가정의 가축이 내 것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이 어, 레위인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그러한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구속의 은혜를 함께 발견하고자 합니다. 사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대로 기록하라. 자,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모세와 말씀하시기를 좋아하셔요. 모세는 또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첫 번째 태어난 장자들, 맏아들들의 수를 계수하라고, 수를 인구조사해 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십일 절이에요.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이 여호와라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어, 구약에 칠천사십 번 나왔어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사십오 절에도 보면 맨 끝에 나는 여호와니라 그러셨거든요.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 많이 나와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 구약 성경에만 칠천사십 회가 나오는데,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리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런 뜻이 여호와라는 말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아, 약속을 꼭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약속하신 걸 이루시는 하나님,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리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결코 너를 버리지 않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사십일 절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 처음 태어난 맏아들들, 장자들 대신, 대신할 것이 있대요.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자, 이스라엘 자손들 가정 가정마다 맏이들, 장자들 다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은 그것 대신해서 레위인을 내게 달라. 레위인이 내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들 가정 가정마다 가축들이 처음 태어난 가축들이 있는데 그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가 내 것으로 삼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레위인이 미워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이 레위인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레위인이 내 것이라는 거예요. 자, 사십이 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자, 처음 태어난 장자들, 아, 큰 아들들의 인원수를 전부 체킹을 해가지고 몇 명이나 되는지 이제 알아보게 됩니다. 사십삼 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장자가 몇 명이었느냐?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라 이었더라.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에요. 장자들만. 이만 이천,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의 장자들의 수가 세워졌어요. 그러면 레위인도 똑같이 장자들을, 이스라엘 장자들을 큰아들 대신해서 레위인들을 내 것으로 삼는다 그랬는데, 자, 장자 이 리, 아, 레위인도 이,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 되는데 이백칠십삼 명이 모자라요. 이만 이천 명이에요, 레위인들은. 자, 그러면, 어, 이백칠십삼 명은 어, 이백칠십삼 명이 적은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말씀하고 있어요. 자, 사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은 말씀을 자꾸 하십니다. 기준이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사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자, 레위인은 내 것이래요. 하나님 거래요. 그래, 레위인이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죠. 나는 여호와니라.
자, 대신 대속해 줄 사람들이 있대요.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은 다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께 다 바쳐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그거 대신해서 대속 제물이 있다는 거예요. 대속 제물이. 대, 대신해 줄 자들이 레위인이다. 그래서 인원수를 계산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들은, 맏아들들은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인데 레위인은 이만 이천 명밖에 안 돼요. 이백칠십삼 명이 모자란 거예요. 이백칠십삼 명이. 자, 하나님께서는 대속의 원리로 어떻게 하시는지 사십육 절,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그렇죠? 속전으로, 속전, 대속의 원리로, 어, 한 사람이 사십칠 절, 한 사람에 다섯 세겔씩 받되, 이백칠십삼 명이 모자라니까 이백칠십삼 명 값으로 한 사람당 다섯 세겔씩 받으라는 거예요. 돈으로 계산하라는 거예요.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성소. 성소에서 통용되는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러니까 한 사람당 다섯 세겔씩 바쳐야 되니까 한 세겔이 이십 게라니까 아, 백 게라 정도 되는 거죠. 백 게라. 일 인당 백 게라. 일 인당 다섯 세겔씩 받으래요. 한 세겔의 그, 한 세겔의 환율이 어떻게 되냐면요. 한 세겔은 어, 노동자가, 노동자가 사 일 일한 환율이에요. 일 세겔, 한 세겔의 값은 노동자가 사 일 일해야 한 세겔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오늘날, 오늘날에 그 노동자가 하루 일할 때 십만 원 이상 받잖아요. 십만 원으로 계산하면 한 세겔이 사십, 사십만 원인 거예요. 그런데 몇 세겔, 한 사람당 몇 세겔이라 그랬어요? 오 세겔, 다섯 세겔이라 그랬으니까 일 인당 하루에 십만 원 버는, 받는다고 하면 다섯 세겔이면 얼마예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 다섯 세겔이니까 한 세겔은 사 일이니까 오, 사, 이십, 이백만 원인 거예요. 뭐 이십만 원씩 하루 받는다고 하면은 사백만 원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레위인이 모자라요. 이스라엘의 장자 그 맏아들의 숫자보다도 레위인이 적기 때문에 이 제사장들이 레위인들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숫자가 적으니까 이 값으로 계산을, 속전을 값으로 하게 했는데 약 이백만 원 이상씩, 일 인당 이백만 원 이상씩 이백칠, 이백칠십삼 명 값을 일 인당 이백만 원 이상씩 값을 내게 했는데 그 값이 제사장들에게 돌아가게 합니다. 사십팔 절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라. 예. 그 속전값 일 인당 아, 다섯 세겔씩 한 이백만 원 이상씩 되는 그 값을 누구에게 주라고요? 제사장들에게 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레위인들과 함께 하기 때문에 레위인이 모자라니까 모자란 값이 어, 그쪽으로 들어가게 한 것입니다. 사십구 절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대속, 대속한 대신, 대신 속죄한 것에 속전을 받았다는 거예요. 값을 오 세겔씩. 오십 절 곧 이스라엘 자손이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예, 그렇잖아요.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래요. 계산해 보면요. 왜냐하면 이백칠십삼 명 곱하기 오 해보세요. 그러면 천삼백육십오가 나옵니다. 천삼백육십오 세겔을 제사장들에게 속전으로 바친 거예요. 대속, 대속의 원리로 바친 거예요. 자, 오십일 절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말씀대로 명령하심과 같이 순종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말씀대로 했던 사람이 모세예요. 명령하시, 하나님 명령대로 했던 사람이 모세예요. 그래서 모세가 위대한 거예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 명령을 따르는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구원의 대가가 나오고 있어요. 어, 가정 가정들마다 맏아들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거든요. 그것이 하나님의 율법이거든요. 맏아들마다 A 가정, B 가정, C 가정 다 맏아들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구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누구를 대신했어요? 레위인, 아, 바로 레위인들을 대신하신 거예요. 레위인들. 근데 레위인들의 수가 모자라요. 그러니까 이백칠십삼 명이 모자라서 그것을 일 인당 오 세겔씩 그 값을 치러서 레위인들과 함께 레위인들의 힘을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값을 대신해서 드리게 된 거예요. 맏아들을 대신한 레위인이에요. 이스라엘의 맏아들이 바로 레위인들인 거예요. 대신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정들마다 살았어요. 우리 맏아들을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데 레위인들이 대신해 주니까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오늘날 교회 시대의 레위인은 누구, 누굽니까? 오늘 우리 지금 현재의 교회 시대의 레위인들은 성도예요. 하나님이 천지창조를 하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가정 가정마다 첫 번째 태어난 자가 다 하나님 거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 대신해서 하나님은 성도들을, 성도들을 대신해서 내 것으로 삼으셨어요. 너는 내 것이라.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교회에다가 고마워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 가정의 장자가 성도들을 대신했기 때문에, 성도들로 하나님 받으셨기 때문에. 이것이 대속의 원리고 구원의 은혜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값을, 예수님의 피값이 우리를 다 사신 거예요. 속전 제물 값이 일 인당 오 세겔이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값으로 환산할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를 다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 영적, 영적 레위인이 된 우리들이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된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된 거예요. 너는 내 것이라 말씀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를 책임져 주실 것이고 성도를 하나님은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레위인임을 잊지 마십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물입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기뻐하시고 우리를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가득하시기를, 여러분 위에 가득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